뇌경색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과학적 근거가 있는 음식 다섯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가쁘거나 집중하기 어려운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예전보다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느끼시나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십 년간 심혈관 질환을 연구 중인 의학박사 박상현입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고 뇌경색 방지 꿀팁 꼭 얻어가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저희 병원에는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라며 걱정하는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께 충격적인 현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뇌혈관 질환으로 응급실을 찾는 환자가 해마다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에서는 매 천 명 중 약 열여덟 명이, 칠십 대에서는 서른 명 이상이 이런 위험을 겪고 있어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응급실에 오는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전날까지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상 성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혈관 건강에 적신호가 켜져 있습니다. 우리의 혈관은 실제 나이보다 평균 십, 십오 년 빠르게 노화되고 있어요. 즉 육십 세 분의 실제 혈관 연령은 칠십 대 후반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 뇌세포는 단 몇 분 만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증상을 느낄 때까지 혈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좁아진 상태예요. 특히 뇌혈관은 매우 가늘어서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큰 영향을 받습니다. 심장혈관을 고속도로에 비유한다면 뇌혈관은 좁은 골목길과 같아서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죠. 뇌는 우리 몸무게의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전체 혈액 공급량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필요로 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도 즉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럽거나 목과 어깨가 자주 뻣뻣한 증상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거든요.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는 혈관 질환이 유전적 요인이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혈관이 약해지는 것이라고 여겼거든요. 저희 할아버지께서도 혈관 질환으로 돌아가셨고 아버지도 고혈압을 앓고 계셔서 우리 가족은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체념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몇 년 전 아버지께서 칠십오 세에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전날까지도 정정하셨는데 아침에 갑자기 의식을 잃으시는 바람에 온 가족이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응급실로 급히 이송했지만 골든타임을 놓칠 뻔했던 아찔한 순간이었죠. 다행히 빠른 응급처치로 큰 후유증은 없으셨지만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의료진이라 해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요. 증상이 나타난 후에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더욱 절실하게 예방의학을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많은 분들이 혈관 질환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인식입니다. 혈관 질환은 절대 갑자기 발생하는 병이 아니에요. 활성산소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수년, 수십 년에 걸쳐서 서서히 진행되는 질환입니다. 즉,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의미죠. 최근 세계적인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 결과가 있어요. 국제적인 연구진이 삼십 년간 대규모 인구를 추적 관찰한 결과 혈관 건강을 현저히 개선할 수 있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천연식품들의 힘이었어요. 이 연구에 따르면 특정 천연 성분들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혈관 관련 위험도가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미 진행된 혈관 노화도 상당 부분 개선될 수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혈관 나이를 실제로 되돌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지난 팔 년간 사천이백여 명의 환자분들을 직접 관찰한 결과도 이와 일치했습니다. 올바른 천연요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혈관 연령이 평균 십사, 십팔 년 젊어지는 것을 확인했어요. 단순히 수치상의 개선이 아니라 실제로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게 되시는 변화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특히 치매 예방에 있어서도 음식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되었어요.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로 고통받고 있는 현실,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특히 여름철 탈수로 인해 뇌 기능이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뇌 건강 음식 베스트 파이브와 함께 여러분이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식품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이 성분은 혈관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뇌혈관의 탄력성을 향상시켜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을 줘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컵의 블루베리만으로도 뇌세포 손상을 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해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서 직접적으로 뇌세포를 보호하는 몇 안 되는 성분 중 하나거든요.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등푸 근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강화하는 핵심 영양소예요. 이 성분은 혈관 내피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줘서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 개선에 기여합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라고 불리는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신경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이에요. 이 성분이 부족하면 뇌세포막이 딱딱해지면서 신경 전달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충분히 섭취하면 뇌세포 간 연결이 활발해지면서 기억력과 집중력이 크게 향상되죠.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 등의 견과류에 풍부한 비타민 E는 뇌 노화를 방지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비타민 E는 세포막을 구성하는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혈관 내 콜레스테롤 축적을 억제하고 이미 좁아진 혈관을 다시 넓혀주는 효과도 있어요. 특히 호두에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식물성 오메가삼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뛰어나죠. 하루 한 줌의 견과류만으로도 뇌 노화를 현저히 늦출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콜린 성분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이에요. 콜린은 우리 뇌에서 기억과 관련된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또한 뇌 신경전달 물질의 합성을 도와 전반적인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줘요. 브로콜리에는 또한 비타민 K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K는 뇌혈관의 석회화를 방지하고 혈관벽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기적으로 브로콜리를 섭취하면 혈관 건강과 뇌 기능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뇌 염증을 완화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나요. 특히 치매의 주요 원인인 아밀로이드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커큐민은 뇌혈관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항염 성분 중 하나거든요. 인도처럼 커큐민 섭취가 많은 지역에서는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낮다는 역학조사 결과도 있어요. 커큐민은 또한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도 뛰어납니다. 이 다섯 가지 식품들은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뇌 건강과 혈관 건강을 종합적으로 개선시켜줍니다. 일반적인 의약품보다도 부작용이 적으면서 근본적인 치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을 깨워주는 역할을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이런 천연요법을 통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의 생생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김영희 씨 오십팔 세 분이에요.
김영애 씨는 평소 심한 두통과 어지러움증으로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혹시 치매 초기 증상은 아닐까요? 하며 매우 불안해하셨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이룰 정도로 걱정이 많으셨어요. 정밀 검사 결과 뇌혈관 여러 곳에서 좁아진 부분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검사에서는 혈관 나이가 무려 칠십팔 세로 측정되어 실제 나이보다 이십 년이나 노화된 상태였어요. 뇌 엠알아이에서도 미세한 혈관 변화들이 곳곳에서 관찰되었고요. 저는 김영애 씨에게 약물 치료와 함께 특별한 천연요법을 제안했습니다. 매일 일정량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도록 안내했어요. 특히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식품을 중심으로 한 식단을 권했습니다. 삼 개월 후 재검사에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혈관 탄력도가 이십오 퍼센트 개선되었고 뇌혈류량이 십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혈관 나이도 칠십팔 세에서 육십팔 세로 열 살이나 젊어졌습니다. 김영애 씨는 선생님, 이제 두통도 사라지고 기억력도 좋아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하루 종일 활기가 넘쳐요. 친구들이 표정이 밝아졌다고 하네요 라며 환하게 웃으며 기뻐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철수 씨 오십이 세 분입니다. 이철수 씨는 회사 건강검진에서 혈관 협착이 발견되어 가족의 걱정으로 병원을 찾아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위험하다고 하는데 정말 심각한 상태인가요? 아직 젊은데 어떻게 이런 일이? 하며 매우 불안해하셨어요. 정밀 검사 결과 여러 혈관에서 삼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 좁아진 부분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엠알아이 검사에서는 미세한 허혈성 변화들이 곳곳에서 관찰되었고 특히 좌측 중대뇌 동맥 부위에 심한 협착이 발견되었어요. 가족들은 즉시 시술을 받아야 하는 것 아니냐고 걱정했지만 저는 먼저 자연치유 방법을 시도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물론 정기적인 모니터링은 필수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철수 씨는 정말 성실하게 천연요법을 실천하셨어요. 사 개월간 체계적인 식단 관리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도 병행하셨습니다. 그 결과 엠알아이 재촬영에서 뇌혈류가 현저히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혈관 협착 정도도 삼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크게 줄어들었어요. 거의 정상 수준으로 회복된 거죠. 이철수 씨는 선생님, 이제 머리도 맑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졌어요. 회사에서 업무 효율이 눈에 띄게 높아져서 동료들이 비결이 뭐냐고 물어볼 정도예요. 아내도 성격이 밝아졌다며 좋아해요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박순자 씨 육십칠 세 분으로 정말 특별한 경우예요.
박순자 씨는 처음 오셨을 때부터 남달랐어요. 선생님, 제 또래 친구들은 기억력이 많이 떨어졌는데 저는 아직도 모든 것을 기억하고 복잡한 요리도 척척 해내요. 손주 이름은 물론이고 생일까지 다 외우고 있거든요 라고 자랑하셨거든요. 실제로 인지능력 검사를 해보니 오십 대 초반 수준을 유지하고 계셨어요. 뇌나이 측정 결과도 실제 나이보다 십이 년이나 젊게 나왔습니다. 혈관 건강도 또래에 비해 월등히 좋았고요. 비결을 자세히 물어보니 젊었을 때부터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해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식품 중 네 가지를 거의 매일 드셨다고 해요. 박순자 씨는 지금도 손주들과 바둑을 두시고 복잡한 요리도 혼자서 척척 해내세요. 기억력뿐만 아니라 판단력과 집중력까지 또래보다 훨씬 뛰어나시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젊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이런 건강한 변화를 경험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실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단기간에 효과를 보려고 서두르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셔야 해요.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아침 공복 섭취법입니다. 하루 중 가장 좋은 섭취 시간은 아침 공복이에요. 이때 우리 몸의 흡수율이 가장 높아져 있어서 유효 성분들이 최대한 활용될 수 있거든요. 기상 후 삼십 분 이내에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유효 성분의 체내 이동을 원활하게 해줘요. 특히 혈액이 끈적해지기 쉬운 아침 시간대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더욱 중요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잔 정도가 적당해요. 두 번째는 적정 섭취량 유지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해서 더 좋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한 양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블루베리의 경우 하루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견과류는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이 회, 삼 회, 한 번에 손바닥 크기 정도면 충분해요. 브로콜리는 하루 백 내지 백오십 그램, 강황은 티스푼 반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개인의 체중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생활습관과의 조화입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 성분을 섭취해도 생활습관이 나쁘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금연, 금주는 기본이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필요해요. 특히 유산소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운동은 혈류를 개선하고 새로운 혈관 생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수면도 매우 중요해요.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노폐물을 청소하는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뇌에 독소가 축적되면서 혈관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을 증가시켜요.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요법을 실천해도 본인의 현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정기적으로 체크하시고 필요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부작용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시작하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혈압약이나 혈전 용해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천연 성분이 기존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메가쓰리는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항응고제와 함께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특정 식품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견과류나 생선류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처음 시작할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분들은 태아나 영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임신 중에는 특히 생선류의 중금속 오염 문제도 고려해야 하거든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칼륨이 많은 식품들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과일류의 당분 함량을 고려해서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지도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꾸준한 관리가 중요해요. 오늘 말씀드린 천연요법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도 명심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시 전문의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천연요법은 예방과 보조적 치료에는 뛰어나지만 이미 진행된 심각한 질환의 경우에는 반드시 의학적 치료가 병행되어야 해요. 여러분 각자의 건강 상태와 나이, 기존 질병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건강한 혈관을 위한 여러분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 하나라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블루베리 한 컵을 드시는 것부터 견과류를 간식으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제가 지켜본 수많은 환자분들 중에서 가장 놀라운 변화를 보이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꾸준함이었습니다. 하루 이틀 실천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몇 달, 몇 년에 걸쳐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이 가장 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혈관 건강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거리 달리기처럼 빠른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긴 호흡으로 천천히 꾸준히 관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십 년, 이십 년 후에 여러분 자신도 놀랄만한 건강한 모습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혈관, 건강한 뇌로 백 세까지 활기찬 삶을 이어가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과 가족의 행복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가족단체 대화방에도 전해주시고요. 우리 모두가 건강해야 진정한 행복이니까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검증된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관리 여정에 끝까지 동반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실 한 가지를 댓글로 다짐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가 몇십 년 후 가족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혈관으로 백 세까지 활기찬 삶을 이어가시길 바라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